안녕하세요. 일러스트 그대로 따라하기 그따기의 김만기입니다. 오늘 해보고자 하는 거는 LG CI, LG 로고를 한번 제작해 보는 겁니다. 사실 만드는 건 오랜 시간도 걸리지 않고 사실 간단하긴 한데, 요 간단한 기능들을 이용해서 일러스트의 어떤 기초적인 사항들을 익히는데 그 강의에 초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게 워낙 유명하기도 하지만 한국에서 만든 건 아니고 미국의 어떤 디자인 회사에서 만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들리는 제가 알기로는 그 수막새라고 한국의 그 기와집에 있는 기와의 이음새에 쓰는 그 이음새에 쓰는 거를 수막새라고 하는데, 그 수막새에 쓰였던 거를 영감을 받아서 만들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게 이제 천년의 미소라고도 하고, 한번 자료를 한번 가져와 볼까요? 아마 보신 적 있을 겁니다. 한 요 정도 그 신라 그 박물관에 신라의 유물로서 나왔던 건데, 요 이미지를 영감으로 받아서 로고 만드는 데 썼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LG가 그 경영 철학이 인간 중심의 경영 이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그래서 그 디자인 의뢰를 할 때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고 또 이런 부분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끝나고요. 격가지 이야기는요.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그 LG CI를 만들게 되면 일단 어렵진 않아요. 정말로. 그 원을 그리고 그 다음에 선을 갖다가 그 패스를 이용해서 그 펜 툴을 이용해서 만든 선을 그 다양하게 이제 조금씩 변형하는 건데, 해보시면 정말 간단하구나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자, 한가운데 적절하게 원을 그립니다. 원을 그리실 때 되도록이면 그 Alt하고 Shift를 누르고 그리면 좋습니다. Alt는 중심으로부터 그려진다는 얘기고요. 처음에 찍었던 마우스가 클릭이 됐던 그 중심으로부터 그려진다는 의미고, Shift는 정원을 그린다는 의미죠. 그래서 이렇게 Alt하고 Shift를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끌기를 함으로써 일단 적절한 원을 하나 그리고요. 자, 그리고 그 이쪽에 왼편에 보시면 지금 현재 이 선은 흰색으로 되어 있네요. 선은 흰색이고 선은 일단 없는 걸로 없음으로 하시고, 면을 클릭하셔서 그 앞쪽으로 전면으로 나오게 하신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이 견본에서 물론 뭐 정확한 색상을 한다면 뭐 원칙대로 한다면야 뭐 정확한 색으로 하면 되긴 하겠지만, 지금 이 강좌의 목적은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비스무리한 색을 선택을 해 볼게요. 자, 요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걸로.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 기본적으로 원이 하나 가운데 자리 잡고, 그 다음에 안쪽에 이제 그 사람 모양이 안에 자리 잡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쉽게 그리는 방법은 그냥 현재 요거를 복사를 하는 겁니다. 요거를 그대로. 자, 컨트롤 C를 누르시고 컨트롤 V를 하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 컨트롤 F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자리에 붙이기, 제자리에 붙이기가 있죠. 여기 앞에 붙이기. 자, 컨트롤 F를 누릅니다. 자, 그럼 아무 변화가 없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가 지금 겹쳐져 있는 거예요. 똑같은 면 하나가. 그래서 지금 하나가 지금 두 장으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자, 여기에서 그 면은 필요가 없죠. 안에 있는 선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면을 없애고요. 다시 선이 전면으로 오게끔 해줍니다. 선이 전면으로 오게끔 해주신 다음에 자, 흰색을 선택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Alt하고 Shift를 누르시고, 그러면 지금 선이 하나 그어져 있을 거예요. Alt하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줄여줍니다. 적절하게. 뭐 아주 정밀한 것들은 사실 뭐 디테일한 것들은 중요한 사항이 아니거든요. 이러한 LG 로고 같은 뭐 대단한 로고, 비싼 로고도 사실은 기본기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히 그리는 데는 문제가 없다는 거죠. 결론은 아이디어, 그 속의 스토리, 철학, 이런 것들을 담아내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떠한 거를 뭐 만든다고 하면 엄청난 기술, 뭐 물론 기술적으로 많은 기능 아는 거 중요하죠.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고 이런 이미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떠한 이야기나 스토리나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녹여낼 수 있느냐, 그리고 그게 얼마나 그 심플함을 갖다 유지할 수 있고 군더더기 없이 완벽한 그런 상태를 만드느냐가 이제 핵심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 유명한 로고를 만들어 봄으로써 사실은 기능적으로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익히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그럼 다시 시작을 할게요. 여기서 이제 선은 그려져 있습니다. 그럼 선이 선택이 된 상태에서 상단에 이 두께를 뭐 적절한 두께를 합니다. 한 한 10 정도, 11 이 정도 한번 해볼까요? 자, 요거는 왜 선으로 하냐면은 나중에 혹시 이런 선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마음에 안 들거나 미묘한 느낌에서 조금 모자란다든지 너무 얇다든지 뭐 두껍다든지 할 때 좀 더 변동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선 상태에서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 LG 로고에서 이쪽 그 4분의 1 부분이 떨어져 나가 있죠. 자, 요거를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 사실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가장 쉬운 방법은 여기 지우개 도구를 길게 누르시면 가위라는 게 있습니다. 이 가위 툴에서 이 포인트를 선택을 해줘요. 자, 클릭. 자, 이 포인트, 앵커 포인트를 정확히 선택을 해줘요. 그렇게 되면 선택을 해주고 나서 이 선택 툴을 가지고 한번 찍어 보세요. 그러면 여기만 선택이 되거든요. 얘만 떨어져 나간 거죠. 이 가위 도구는 이 포인트를 지우는 거예요. 포인트를 잘라낼 때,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잘라낼 때 쓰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선택이 된 상태에서 delete를 누릅니다. 자, 어느 정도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펜 도구를 선택하시고, 자, 이쪽에 가시면 이게 아마 사선이 생길 거예요. 요거는 뭐냐면 지금 현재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다시 선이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 클릭을 하시고 한번 클릭하시고, 자, 적당하니 뭐 지금 연습하는 거니까요. 너무 정밀한 거는 차후 문제고 일단 비슷하게 만드는 걸 목표로 자, 연습을 하는 겁니다. 자, 클릭. 자, 그리고 이게 완성이 일단은 여기까지 완성이 됐으면 자, 엔터를 한번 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코 부분인데 한 뭐 적절한 데서 한 이 정도. 자, 클릭을 하시고 클릭을 하시고 클릭을 하시고 한 이 정도에서 클릭을 하시고 다시 이 정도에서 클릭을 합니다. 자, 완성, 엔터. 자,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이 원형 도구를 클릭을 하시고, 자, 그립니다. 한 이 정도에서 Alt Shift 누른 상태에서요. 자, 요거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지금 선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선을 면으로 바꾸면 되겠죠. 자, 요놈은 흰색 상태니까요. 그대로 이걸 전환을 합니다. 선을 면으로 전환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자, 어느 정도 된 것 같은가요? 아까 누차 말씀드리지만 사실은 만약에요, 아까 제가 선으로 해야 편하다고 한 이유가 만약에 전체적인 느낌이 좀 이상하다라고 하면 이 선을 자, 클릭, Shift 누르고 클릭 하신 다음에 좀 더 두껍게 하시거나 좀 더 얇게 하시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완성도를 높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면으로 하게 되면 사실 뭐 가능은 한데 좀 번거로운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래서 선으로 하는 거가 더 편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됐다라고 한다면, 자, 조금 줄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Alt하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자, 그리고 아까 이렇게 이제 선 상태는 사실은 이렇게 작업 중에는 괜찮지만 최종적인 어떤 완성본으로서는 적절하지가 않아요. 사실은 선 왜 그러냐면은 선 상태라는 거는 자기 두께를 유지하려고 하는 속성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줄이거나 크게 했을 경우에 이 선의 두께를 그대로 유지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문제가 좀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런 상황이 돼요. 보통 여기 보면 편집에 보면 환경 설정에 보시면 선과 효과 크기 조절이라는 게 체크가 돼 있죠. 근데 원래는 체크가 안 돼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그럼 어떤 문제가 발생하나? 자, 한번 줄여 볼게요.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누군가의 컴퓨터에서 어떤 그 환경 설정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적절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자, 이 부분을 이런 부분의 어떤 변수에, 그러니까 누군가의 컴퓨터의 일러스트의 환경 설정의 상황에 영향을 덜 받으려면 이거를 면으로 바꿔버려야 된다는 거죠. 이거를 이 선 속성을 면의 속성으로 바꿔줘야지 그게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바꿔볼까요? 자, 어디로 가시냐면 오브젝트의 확장. 자, 확장해 보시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칠하고 획을 확장하겠다. 자, 그러니까 획을 확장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확장한다라는 거는 면으로 바꾼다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랑 느낌이 달라졌죠? 자, 그러면 만약에 요거를 작게 하더라도 아까처럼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죠. 자, 그래서 요 LG 로고 뭐 엄청 유명하고 비싼 로고겠지만 사실은 이거를 제작하는 데에서는 사실은 물론 디자인하는 사람들은 고민을 했을 겁니다. 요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아까처럼 뭐 신라의 그 수막새라고 하는 그 기와의 어떤 마금새를 가지고 그 영감을 받았다고 하니까 사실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인간 중심의 철학 뭐 이런 것들 다 담으려고 하면 상당히 골치가 아팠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만들고 나서 보면 별게 아니죠. 사실 누구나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모든 거는 이렇게 발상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만만한 게 아니에요. 누군가의 노래를 듣고 아, 잘 부른다 하는 거는 쉽지만 사실은 본인이 똑같이 부르거나 누군가한테 감동을 주는 노래를 부른다라는 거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결과를 놓고 봤을 때는 아, 이거 뭐 누구나 할 수 있겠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그거는 어떤 기능적인 측면에서 보면 그렇다는 거고요. 실제로 그 기능만 봤을 때는 별거 아닐 수 있지만 발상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절대로 만만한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유명한 로고 CI를 통해서 그 일러스트의 기본 기능을 익혀보는 게 상당히 재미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기획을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